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반포래미안아이파크 109동 2호 라인 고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52평형 B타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남향이고 타워형이어서 이렇게 주방창과 거실 창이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층부여 가지고 전망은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죠. 남향이라서요. 네, 오늘 날이 밝아서 아주 더 밝습니다. 다음 거실 사이즈가 52평형에 걸맞게 이렇게 널찍하게 돼 있고, 아트월은 보시는 것처럼 대리석, 그리고 거실 장식장 상판도 같은 컬러의 대리석으로 맞춰놨습니다. 이렇게 주방이 이제 보이죠. 자, 그러면 안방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전면 창도 역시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남향 전면 발코니 천정에 전동형 빨래 건조대, 우측으로 대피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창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화장대가 있습니다. 좌측이 부부 안방의 화장대입니다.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요. 화장대 옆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맞은편으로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죠. 다음 뒤로 들어가시면 그대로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변기, 세면대, 그리고 월풀 욕조, 그리고 욕조 위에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욕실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전면창이 남향으로 나 있죠. 그래서 전망이 이렇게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방 사이즈는 이 정도로 아주 큼직한 방입니다. 다음 옆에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전면창은 남향으로 나 있고 그 창 앞에 바로 보시는 것처럼 개방형 발코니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형 발코니가 있고요. 그리고 개방형 발코니에서의 전망은 고층부라서 다른 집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요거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방 도어 옆쪽으로는 이렇게 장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은 니은자, 기역자 싱크대의 앞쪽으로 이렇게 아일랜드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디귿자 싱크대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좌측부터 기본 옵션 냉동고입니다. 이렇게 7칸 냉동고가 기본 옵션이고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부스, 그리고 상칸에 4개, 아래에 2개 넣을 수 있는 김치 냉장고고요. 그 다음 싱크대 위로 하이브리드 레인지, 가스오븐 레인지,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 장치, 싱크 볼 위로는 정수기, 세제 펌프, 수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일랜드 위로 보시는 것처럼 전기 레인지가 있고요. 그 하단부로는 장과 쌀냉장고, 그리고 싱크대 우측으로 식기세척기, 수납 공간과 식칼도마 살균기, 오븐 레인지, 수납 공간. 상부에는 싱크 상부장과 주방 후드, 그리고 이렇게 주방 TV까지가 있습니다. 우측이 다목적실입니다. 다목적실 싱크대, 작은 싱크대 위로 2구 가스레인지와 작은 싱크보울 수전, 그리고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와 이렇게 좌측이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다음은 주방 옆쪽으로 아주 널찍한 이렇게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죠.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네, 수납장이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우측으로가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은 동향으로 전면창이 나 있어서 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city view가 나오고 있고요. 전체 방 사이즈는 이 정도로 큼직하고 이렇게 도어 옆쪽으로 여기도 역시 드레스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널찍한 드레스룸이죠. 그리고 맞은편이 보시는 것처럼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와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렇게 욕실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반포래미안아이파크 52평형 B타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조도 보셨던 것처럼 구조도 좋고 전망도 아주 좋고 아주 마음에 드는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